안녕하세요. ENFP nurse 이하진짜강의 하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스튜디오를 다시 방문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대학병원 간호사 IT 회사로 이직하기입니다. 예! 네, 이렇게 사직서를 내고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바로 이렇게 네일을 하는 겁니다. 색깔 있는 네일과 큐빅을 박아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먼저 어, 퇴사 이유, 제가 왜 퇴사를 고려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제가 이직을 어느 분야로 하고 싶었는지, 그리고 이직을 제가 어떤 부분을 준비했는지 이렇게 순서대로 말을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제가 퇴사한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엔에프피의 성향일 수도 있는데요. 새로운 도전을 되게 어, 좋아하고 대신에 약간 끈기가 조금 부족하다, 약간 산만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두려워하지 않지만 어, 너무 이제 매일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될 경우에 조금 지루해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병원에선 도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약간 스타트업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 제 성향이 맞는 곳은 어딜까 이런 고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병원은 폐쇄적인 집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공간이다 보니까 개방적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성격상 뭐 유튜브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만 봐도 병원에선 사실 반겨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개방적인 성격이 어느 곳으로 가야 잘 적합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많은 간호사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일 텐데요. 삼 교대의 어려움입니다. 네, day eve night가 불규칙하게 반복될 때마다 매년 매년, 그리고 이제 나이트를 할 때마다 매달 제 몸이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먼저 가볍게는 다리가 붓고 팔다리가 붓고 뭐 허리가 아프고 이런 통증으로 다가왔는데, 이후에는 뭐 생리불순이라든지 약간 여성의 호르몬 변화도 조금 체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삼 교대를 내가 오래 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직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직을 고려한 이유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성과주의인 곳으로 가서 제가 열정을 뭔가 불태울 수 있을 곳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제 열정을 불태울 만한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다른 취미생활이나 이렇게 다방면으로 관- 한 번쯤 약간 일에 미쳐서 살아보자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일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이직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직 고려 분야인데요. 뭐 해외 취업도 고려를 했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엔클렉스도 이미 뭐 돈도 다 낸 상태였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시험을 아직 못 받고 그렇게 어영부영 시간이 흘러가 버렸어요. 다, 다행인 거는 그때 당시에 내가 미국 간호사가 되어야지 라는 생각에 영어 공부를 놓지 않고 조금 가지고 있었던 것이 나중에 이직 때 조금 도움이 되긴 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했던 것은 아이티 쪽 회사입니다. 아이티 회사에서도 이제 뭐 빅데이터 쪽을 담당하는 곳이 있고 또 이제 뭐 이엠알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요번에 제가 취업을 하게 된 에이아이를 만드는 회사, 이렇게 좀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데요. 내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필요할까를 먼저 공고를 보면서 내가 알아두면은 준비를 할 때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공고를 둘러보던 중 어, 마음에 드는 회사가 있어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국제단체도 고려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비-, 제가 공고를 찾아보니 뭐 임상 경력이 높거나 또는 실무진에서도 이제 관리자급이 되어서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거나 또는 대학원을 나오거나 여러 가지 조건들이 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대학원 진학까지 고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직을 고려하면서 어떤 부분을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병원 내에서는 새로운 병동 또는 새로운 부서로 이제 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 코로나 임시 격리병동에서도 근무를 약 팔 개월간 했는데요. 이제 이러한 부분이 아무래도 새로 생긴 병동이다 보니까 시스템이 미약했을 때 시스템을 조금 체계화시키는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또 어린 연차지만은 인력이 부족했던 병동으로 가게 됨으로써 차지의 역할을 좀 일찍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잖아요. 어, 그 말이 정말 어떤 말인지 조금은 생각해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차지를 일찍 맡게 되다 보니 내가 이 병동에서 어떤 책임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어, 어, 내가 하는 절차, 예를 들면 행정 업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언젠간 뭐 구독자 수도 매우 중요하고 또 제 취미이기도 하지만 내가 앞으로 무언가를 나아갈 때 피티 능력이나 또는 뭐 컨텐츠를 제작하는 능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직을 할 때 유튜브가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임상 쪽 전문 간호사가 아니더라도 일반 대학원이라도 미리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학원에 진학했던 것도 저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추가로 이제 영어 공부 같은 경우에 제가 높은 토익 점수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팔백 점대가 나왔어요. 공-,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학생 선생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만약 그렇다면 지도 교수님한테 한 번쯤 면담하면서 혹시 제가 도와드릴 만한 일이 있는지, 연구조교로서는 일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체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학부 때 코딩도 한 번쯤 해보고 그리고 이제 논문도 많이 찾아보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논문에도 제 이름이 올라가게 돼서 이번 이직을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직을 고려한 이유, 그리고 이직을 고려했던 분야, 그리고 제가 준비해왔던 것들 이렇게 세 가지를 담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회사로 취업을 했는지, 그 아이티 회사는 어떤, 그 아이티 회사에서 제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취업을 하면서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어, 얘기하면서 조금 탈임상을 꿈꾸는 간호사 선생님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간호 학문이 응용 학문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간호사가 굳이 꼭 병원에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 분야의 직군을 확인해보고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